제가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분명히 말씀드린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 오늘 폭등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코스닥이 전반적으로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찝어드린 종목들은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 라고 제가 말로 떠들지 않고 실제로 이렇게 수익 내는 모습 보여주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추천 종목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종목 위주로 투자하시면 계좌 불어날 수밖에 없다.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임부장이 추천하는 종목은 오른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저 힘내라, 데이트도 잘해라, 고생한다 라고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이분들 대다수 종목들로 수익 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잠깐 지금 제약 관련 종목에서 여러가지 신약 관련된 소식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 지금 시간 내에서 꿈틀꿈틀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바로 시월 사일 오늘 저녁에 신약 개발에서 지금 찌라시 속보가 뜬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이제 우울증 치료제 관련해서 신약 개발 유력 종목이고 예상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시월 오일 날 상승이 나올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녁에 이 호재가 뜬 종목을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된다. 시월 육일 아마 오후에 기사가 뜨면 그때부터 장막판에 주가 폭등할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시월 오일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는 거죠. 뉴스가 나왔을 때 매수하면 제약 관련 종목 특성상 너무 늦다라는 거죠. 자, 시월 사일 날 오늘 뜬 기사니까 여러분들 늦어도 바로 내일 아침에 대응하셔야 된다. 이 종목은 제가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만 딱 공유한 뒤에 더 이상 공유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바이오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한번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요 시월 오일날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시월 육일날 폭등이 나올 요 바이오 우울증 치료제 관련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종목명 공유해 드릴게요. 대, 대신에 여러분들 이 종목 공유받고 절대로 다시 한번 재공유하시는 건 안 된다. 아시겠죠? 선착순 백 분 안에서만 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잠깐 멈추시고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뒤에 영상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거두절미하고 문자 보내실 분들은 다 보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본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태풍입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저녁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과의 인수합병이 지금 드디어 터져버렸다라는 거죠. 인수합병 논의가 지금 떠들고 있는데 내일 중으로 아마 이런 게 반영된다면 폭등이 하나 나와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조정 기간 동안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이제 진짜 삼성과의 인수 논의 때문에 주가 폭등한 일만 남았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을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가지 뉴스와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 종목, 그 다음 섹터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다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제 비공개 리포트 또한 여러분들께 모두 모두 공유해드렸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의 특별 기금이라든지 전반적인 코스닥의 상황까지 여러분들에게 짚어드리면서 지금 상황에서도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이 있다. 그러니까 무너진 구멍에서도 솟아날 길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 주부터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 계속해서 추천드려 왔습니다. 이 종목 초전도체 관련 종목이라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 조정을 받는다면 반대로 그 수급이 초전도체에 몰릴 것이다. 이 종목 집중해라 말씀드렸고, 오늘같이 전반적으로 시장이 빠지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십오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저 믿고 따라오셔서 신성 델타테크 이 종목으로 수익 나신 분들 우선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소통방에서 여러가지 종목이라든지 여러가지 섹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주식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실시간 종목들 받아보시고 단타로 신성 델타테크 이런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라는 거죠. 요거 같은 경우 오늘 제가 차트 분석하면서 오전에 상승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점심까지 지켜보고 들어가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신 분들은 모두 수익 나셨다. 혹시나 제가 운영하는 요 주식 공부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뭐 분석한 자료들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 이렇게 다 올려드리니까 요 소통방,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요 번호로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소통방 여러분들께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종목들에 대해서 받아보시고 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오늘 같은 장에서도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차트를 분석하면서 이제 여의도의 큰 손이라든지 외국계 기관들이 쉼없이 매수하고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하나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조만간에 V자 형태를 그리면서 큰 반등이 나올 종목이라는 거죠. 예상 수익률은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그런 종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같이 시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제약, 바이오 신약 개발 종목입니다. 요 신약 개발이 되었다는 찌라시가 돌면서 조만간에 요게 기사에 뜨면 큰 폭의 상승이 나올 거다. 그야말로 신의 항암제를 개발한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 요 극복 종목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마찬가지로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여의도의 큰손들이 매집하고 있는 요 종목 어떤 건지, 조만간에 V자 반동을 그리고 올라갈 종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자, 백 퍼센트 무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오후 열 시, 그러니까 밤 열 시까지만 신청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위상단의 번호로 참여라고 보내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많은 분들께서 응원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